또 새해가 되잖아요. 새해가 되면은 우리 어김없이 하는 그런 프로모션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포춘 쿠키 이렇게 뽑는다거나, 그 다음에 포춘 쿠키를 딱 뽑았는데 거기에 딱 열어보니까 좋은 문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문구 외에 어떤 제품을 증정한다거나 아니면 무엇을 무료 서비스 해드린다거나 라는 이런 쿠폰들이 함께 들어가 있으면 더 좋겠죠. 안녕하세요. 네일 비즈멘토 박경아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교육장에 와 있어요. 교육장에서 <laughs> 교육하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오늘 어떤 내용으로 유튜브 좀 올릴까라고 하다가 마케팅 그 안에 범주 안에 들어가는 프로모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지금 창업 프로세스에 관련돼 가지고 쭉 나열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로 오픈 프로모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오픈 프로모션 하면 원장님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것들이 적립, 할인 뭐 이런 것들 많이 해요. 그런데 이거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면 원장님들이 기간을 거의 한 달에서 석 달까지 원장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나중에 고객님들이 다시 재가입을 한다거나 아니면 한 번 방문했다가 다음에 또 방문하실 기회가 생겨서 오시게 되면 꼭 그런 말씀을 해서 나 예전에 이 가격이 아니었는데 나 예전에 그 가격으로 해주세요. 저 예전에는 이렇게 했는데 원장님 힘 좀 써봐. 이런 얘기들을 하면 원장님들이 굉장히 갈팡질팡 하실 거예요. 한 명의 고객이라도 유치하기 위해서 원장님이 어떤 고민을 하신지 제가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조언을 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할인한다던가 과감하게 적립을 해줘야 되는 그런 정책을 써야 되겠다라고 하면 기간을 길게 할 것이 아니라 길면 열흘, 그 다음에 좀 짧으면 일주일에서 5일 정도 좀 임팩트 있게 여러분들이 그런 행사를 하시고, 그런 행사를 했었을 때는 그날 열흘 동안 혹은 일주일 동안 매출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눈여겨봤던 고객들을 다 체크하셔가지고 그 고객들한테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특히나 오픈했었을 경우에는 미리 그것들을 좀 알리는 작업들을 먼저 선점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할인 정책이나 적립 정책은 남용하지 마라 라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매장만의 좀 차별화된 프로모션 좀 해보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차별화된 프로모션으로 1인 샵에서나 혹은 개인 원장님들이 하시는 1인 기업에서 운영하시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비슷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이템으로 만들려면 얼마든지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잠깐 사례를 보여드리면요. 저희가 지난 11월에 했었던 굿즈예요. 여기 반디 인하우스라고 여기 이렇게 새겨져 있는데 글씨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반디 인하우스로 새겨져 있으면서 여기 이렇게 보석함으로 저희가 고객님들에게 이렇게 줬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해가지고 저희가 프로모션을 했었었고, 그 다음에 지금 12월에는 저희가 럭키박스, 12월 연말 럭키박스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럭키박스 안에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에 우리가 어떤 제품들이 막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고객님들이 선보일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런 제품들을 만 고객들이 구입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같이 회원권하고 같이 묶어서 판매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획을 잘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럭키박스 같은 것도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새해가 되잖아요. 새해가 되면은 우리 어김없이 하는 그런 프로모션들이 있어요. 그것도 같이 여러분들이 따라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포춘 쿠키 이렇게 뽑는다거나, 그 다음에 포춘 쿠키를 딱 뽑았는데 거기에 딱 열어보니까 좋은 문구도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문구 외에 어떤 제품을 증정한다거나 아니면 무엇을 무료 서비스 해드린다거나 라는 이런 쿠폰들이 함께 들어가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런 프로모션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윷놀이 하는 프로모션들, 그래서 윷놀이 했었을 때 뭐가 나오면 어떤 것들을 해주겠다. 그래서 독에 걸린 뭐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도가 나오면 어떤 서비스, 개가 나오면 어떤 서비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표를 미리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하게 되면 좀 재밌지 않을까. 새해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프로모션들인 거죠. 그 다음에 뭐 오징어 게임에서 나왔지만 뽑기 프로모션들, 이런 것들 좀 해보시면 신선하기도 하고 또 재밌기도 하고 새해에 걸맞기도 하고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좀 원장님들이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예전에 한번 해봤었던 프로모션이기도 하고 마케팅 방법이기도 한데, 우리 동네에 인플루언서를 찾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동네에 인플루언서가 돼주세요. 우리 동네에 파워블로거를 찾습니다. 우리 동네에 파워블로거가 돼주세요. 이렇게 해서 직접 고객들을 여러분들이 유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붙여가지고 아니면 그렇게 해서 찾으면서 고객들한테 인플루언서, 당분간 처음에 인플루언서나 파워블로거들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외부에 그 마케팅 회사에 어느 정도의 돈을 주고 하시잖아요. 그런데 틀림없이 우리 동네에 인플루언서나 파워블로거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은 빅마우스로 또 동네에 있는 맘카페에 올릴 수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분들을 더 활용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려요. 여러분들이 일정 비용을 주고 파워블로거를 모셔서 하시는 것도 좋지만 일단 우리 동네에 입소문 먼저 잘나게 해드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그래서 우리 동네 인플루언서가 돼주세요. 우리 동네 파워블로거가 돼주세요. 이런 것들 어떤가 싶습니다.
<coughs> 그 다음에는요, 제가 늘 얘기하는 것처럼 SNS 마케팅, 여러분들이 처음에 초반에 세팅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픈하기 전부터 네이버에는 우리 새롭게 오픈했어요 이런 코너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거의 한 달 정도를 차지하고 상위 노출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샵을 오픈한다 라고 하면 네이버 플레이스에 먼저 등록을 하셔가지고 우리 샵 새로 오픈했어요 라는 코너를 여러분들이 선점해서 잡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그것들을 한 달 동안 끌고 나가면서 네이버 플레이스는 플레이스대로 하고 여러분들이 다시 한 달이 지난 다음에 상위 노출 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새롭게 오픈했어요. 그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짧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픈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요, 할인이나 적립에 대해서는 너무 장기간 동안 남용하지 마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매장에서 활용할 수 있는 프로모션들을, 차별화된 프로모션들을 만들어라. 할인, 적립 그 외에 다른 날짜에 할 수 있는 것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굿즈를 만든다거나 럭키박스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윷놀이, 뽑기, 뭐 포춘쿠키 이런 것들 제가 말씀드렸어요. 1월 1일 되면서 새해에 하면 좋을 것들을 제가 좀 이렇게 골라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동네 인플루언서가 돼주세요. 우리 동네 파워블로거가 돼주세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SNS 마케팅으로 새롭게 오픈했어요 라는 코너를 여러분들이 선점해라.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얘기로 여러분들 만나 뵙기로 하고요. 여러분들 너무 추워졌으니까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하셨죠? 네, 부탁드립니다. 안녕.